안녕하세요, 소리쌤입니다. 오늘은 무선고데기 한번 써볼 건데요. 전원 버튼 눌러줍니다. 전원 버튼 빠르게 두 번 누르면 전원이 켜지고요. 스위치 왔다 갔다 내리면 온도 조절 되는데 200도까지 온도가 올라가요. 이렇게 모양이 B타입처럼 되어 있어서 안쪽에 열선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두피나 모발은 직접적으로 뜨거운 열을 가하지 않기 때문에 뜨겁지 않아서 정말 좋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예열 시간이 조금 걸려요. 한 2, 3분 지났는데도 많이 뜨거워지지 않았는데 4, 5분 정도 지나야지 조금 온도가 올라가고요. 저는 반곱슬에 머리숱도 진짜 많아서 머리하는데 진짜 오래 시간이 걸리거든요. 근데 해봤는데 한 번으로는 안 되고 두 번, 세 번으로도 안 돼서 다섯, 여섯 번은 해야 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게 반대편으로 이렇게 딱 맞물리게 받쳐주는 판이 없기 때문에 손을 갖다 대고 작업을 해야 좀 잘 돼요. 손을 이렇게 갖다 대고 하면은 끝에가 좀 윤기 나게 할 수 있는데 앞머리 반곱슬 완전 심한 데에는 바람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모류 교정은 안 돼요. 그게 조금 아쉬웠는데 근데 이게 뿌리 볼륨 살릴 때 가볍게 올리기만 하면 잘 안 되더라고요.
네.
근데 저렇게 살짝 반대편으로 들어 올려서 조금 시간을 오랫동안 두니까 뿌리 볼륨 완전 잘 돼요. 이렇게 반대편으로 쑥 밀어가지고 이건 진짜 안 뜨거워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가볍고 휴대하기 좋아서 괜찮은데 저처럼 머리숱 많은 사람들한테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